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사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시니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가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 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게 세례를 받음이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스도에 나타나 여리성을 지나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네, 8장에서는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인 빌립이라는 사람의 사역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하게 되어집니다. 8장 초반에서는 목요일의 본문에 보셨던 것처럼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던 빌립에 대해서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또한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목요일 본문과 오늘 본문에는 차이점이 있다면은 8장 초반에는 공개적 장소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빌립의 모습을 보았다라면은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굉장히 개인적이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공개적인 곳에서, 단체적인 곳에서 이제 복음을 전했던 빌립의 모습이 보이고, 이제 개인적인 이제 한 사람을 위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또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등장인물인 이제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 그리고 주말 동안 살펴볼 우리가 바울, 그리고 다음 주 본문 안에 있는 고넬료까지 이제 사도행전은 계속적으로 단체적 회심을 다루다가 이제 오늘 이 본문을부터는 조금 개인적인 회심에 대한 부분들도 다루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역사는 공동체적이기도 하지만 개인에게도 일한다는 것을 사도행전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방식과 환경 혹은 대상이 다를지라도 일하시는 성령님과 하나님의 복음은 멈추지 않고 더욱 힘있게 전해지는 것을 이제 오늘 본문으로부터 계속적으로 우리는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제 본문 보시죠. 이제 26절부터 빌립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남쪽을 향해서, 즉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을 걷게 되어집니다. 가는 길에 우연찮게 한 사람을 보게 되어집니다. 성령님께서 가라 했더니 복음을 전할 대상을 만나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입니다. 굉장히 높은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이죠. 이 내시는 가는 길에 이사야의 글을 읽으면서 에디오피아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하고 어떠한 절기에 이제 예배를 하고 나서 다시 에디오피아로 돌아가는 길을 가고 있던 것이죠. 그때 성령께서 빌립에게 수레에 가까이 가라고 하셨습니다. 빌립이 가까이 갔더니 내시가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보고 질문을 합니다. 빌립이 이렇게 질문한 것이죠. 이사야의 글을 이해할 수 있나요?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이 내시의 이야기가 뭐였냐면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31절 말씀입니다. 시작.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당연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누구도 이것에 대해서 가르쳐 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빌립이 이제 그 간다게 여왕 국고를, 간다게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의 그 수레에 같이 올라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제 32절에서 33절은 이사야 53장 7절에서 8절 말씀인데요. 이사야 53장에서 7절에서 8절은 누가 봐도 명확하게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루고 있음을 우리는 이제는 알고 있지만 이때 당시에 이 내시는 그 누구도 그에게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빌립이 처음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계기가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34절에 이 32절, 33절에서 이사야의 이 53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듣고 나서 이제 내시가 한 번 더 빌립에게 질문합니다. 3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이 이사야 53장에서 7절, 이사야 53장 7절에서 8절에서 나타나는 이 누구를 가리키는가에 대한 부분들, 양과 같이 끌려간 자, 그리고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던 자, 그리고 그의 생명이 땅에 빼앗김이로다 하였던 그 자가 누구인지, 이사야 본인인지 혹은 타인인지를 이제 내시가 물어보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빌립은 이 말이 누구냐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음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였더니 36절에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내시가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게 되어지는 사건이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이 세례를 받고 나서 내시와 빌립은 각각 자신의 길을 가게 되어지고 빌립은 계속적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진다는 것이 오늘 8절 이 후반에 나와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저 우리가 이야기로 본다면은 빌립이 복음을 전해서 우연찮게 만난 에디오피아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받음으로 해피엔딩으로 볼 수 있게 되어지나, 그러나 우리는 이 이야기를 단순히 행복한 이야기 혹은 복음이 전해진 단순한 이야기라고 볼 것이 아니라 위대한 이야기, 가슴이 뛰는 이야기로 보아야 합니다. 먼저 이 이야기의 핵심은 빌립도 에디오피아 내시도 아닙니다. 바로 이야기를 주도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26절에서부터 주의 사자가, 29절에서 성령이, 이러한 부분들처럼 빌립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인도하심을 받아 자신의 행할 길을 갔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성령이 여러 번 등장하게 되어지죠. 성령님은 우리의 길을 선명하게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특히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길은 더욱더 선명하게 인도하시죠. 늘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불확실성과 불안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복음을 들고 자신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불확실성과 불안보다 더 크신 성령 하나님의 그 평안, 그걸로 인하여서 마땅히 걸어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만 들고 성령을 따라갔던 빌립도 자연스럽게 자신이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성령은 한순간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기도 합니다. 인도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기도 한다는 것이죠. 에디오피아 내시가 말씀을 열심히 보았지만 성령님이 마음을 움직이셔서, 빌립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내시에게 가까이 가지 않았더라면, 또 반대로 내시에게 성령님께서 일하시지 않아서 말씀을 듣고도 자신 안에서 아무런 감동이 없었더라면은 이러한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는 일 또한 자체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위대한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은 빌립은 어떠한 존재였냐? 바로 성령님의 일하심의 도구가 되어지는 삶이었다는 것이죠. 왼쪽 해설에서는 특별히 구원의 통로, 거룩한 구원의 통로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빌립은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미 누구보다 성경을 잘 알고 있었으면서 또한 전도에도 탁월했던 존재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8절 초반에서도 보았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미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망설이지 않았던 사람으로 보게 되어지죠. 에디오피아 내시를 우연히 만나서도 성경을 보는데 이사야 말씀인지 분명히 알고 이 분명히 이사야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존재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놀라운 일이죠. 사실은 예수를 전하는데 무리가 없었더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준비되어짐이 필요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가 나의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그런 주님을 전하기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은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여전히 진리를 갈망하는 시대입니다. 진리를 몰라서 그리고 무엇이 정답인지 몰라서 헤매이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빌립은 내시에게 진리, 복음 그 자체이신 예수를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빌립을 통하여서 에디오피아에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에 대해서 알지 못하였던 자들이 복음을 전하여짐으로 통하여서 예수를 분명히 알게 되어짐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보게 되어지죠.
근데 이것은 한순간에 된 것이 아니라 차분히 그를 준비해 가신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저는 보게 되어집니다. 언제든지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진 빌립의 모습 덕분에 에디오피아에까지도 복음이 전해졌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방 사람에게도 복음이 전해졌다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 가운데 중심 되시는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날마다 성령님을 따라가는 삶, 그리고 이 이야기, 위대한 이야기가 오늘 내 삶 가운데도 있는지를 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일하신다라면은 우리는 날마다 이 복음 전하는 것이 가슴이 뜨거워야 되고, 날마다 이 복음 전함으로 인하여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며, 또한 복음을 전할 때마다 내가 준비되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성령님께서 내 안에 일하신다면 나는 준비된 사람이다 라고 날마다 생각하면서 그 말씀 보기를 지체하지 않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분명한 이 말씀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전하는 삶, 그 삶을 우리가 감당해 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삶을 감당할 때 복음이 필요하다고, 정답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나를 찾아오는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래서 그 한 사람을 위하여서 준비되어져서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복음을 들고 있는 자들로서, 진리를 들고 있는 자들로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따라가며 내게 주어진 그 한 번의 찬스, 그 한 번의 기회에 내가 준비되어짐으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빌립과 같은 존재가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골든노트 한번 써보시죠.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반응하며 그것을 담대히 따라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빌립과 같이 거룩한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가정을 세워가는 아버지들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실패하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성공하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실패하여도 가정과 함께라면 행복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가정 가운데 하나님 가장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과 또한 맡기신 사명을 분명히 할 수 있게 하셔서 가정에서 칭찬받는 아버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배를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고 은혜가 흘러넘치는 우리 빛과 소금교회 예배되도록 주 여호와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